아까 메레치 육수에 의한 이 탄. 자, 우리가 기획한 야심차게 기획했습니다, 여러분. 가족을 위한 사골곰탕입니다, 여러분. 자, 자, 사용 설명서는 이렇게 말보다는 집 깨는 것보다는 여러분 설명서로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동서남북으로 회전을 시키기 위해서 여러분 수동이라서 미안해요. 어쩔 수 없잖아요. 수동이라서 미안해요. 자, 이래 갑니다, 갑니다. 자, 여러분. 자, 대충 사골곰탕에 대한 원산지 및 사용 설명서는 모든 게 다 기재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자, 동서남북으로. 자, 여러분들 이 바쁜 무더위에 열두 시간씩 사골을 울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국대푸드가 자랑하는 뽀얗고 국물 보십시오, 여러분들. 국물이 굉장합니다, 여러분. 자, 국물을 한번 시식을 해볼 거예요, 제가. 자, 국물 뜹니다, 뜹니다. 숟가락 떠라, 떠라, 올리라, 올리라, 올리라. 자, 여러분, 여러분, 맛을 봅니다. 아, 여러분, 이 맛이에요. 이 맛. 열두 시간 무더위에 땀을 삐직삐직 흘리면서 살 필요 없어요, 여러분. 자, 국대푸드가 자랑하는 우리 사골곰탕으로 여러분들 육수를 한번 우려보시는 건 어떻겠어요, 여러분들?